오늘의 웹진 주요 마릿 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게임즈 레딧입니다. 현재 와우 개발이 거의 중단 상태다. 와우의 시니어 시스템 디자이너 제프 해밍턴의 트윗을 인용한 이 포스트는 레딧에서 이천칠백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제프 해밍턴은 현재 난 뭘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며 모든 답을 갖고 있지도 못하다고 말했습니다. 한 가지 말할 수 있는 건 현재 이 추잡한 일이 벌어지는 상황 속에서 와우 개발은 거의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네요. 그러면서 이건 모두가 패배자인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플레이어든 개발자든 주주든 말이죠. 해밍턴이 말하는 바 세계 최고 수준의 개발자 그룹을 거느린 액티비전이 현 사태에 응답하는 방식은 너무나 끔찍합니다. 그들의 응답이 개발진을 너무 미치게 하고 트라우마를 남긴 나머지 더는 게임을 계속 만들고 있지 못하게 하고 있다네요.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하스스톤 확장팩 공개 생방송도 취소됐다는 소식을 알렸습니다. 방송되기 삼십 분 전에 조용히 취소됐다네요. 원래 하스스톤 확장팩 카드 공개 행사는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출시 전 행사라고 합니다. 트럼프라는 닉네임으로 유명한 제프리 신을 포함 일부 하스스톤 컨텐츠 크리에이터들도 개별적으로 신규 카드 공개를 취소했다고 합니다. 원래 블리자드는 신규 확장팩 발매 전에는 유튜버나 스트리머에게 카드를 보내 공개 행사를 맡기나 봅니다. 보통은 시청자를 확보하는 좋은 기회이지만 이번 블리자드 성추문 스캔들 때문에 스트리머들이 보이콧을 선언한 겁니다. 유저 더블유디 이십삼은 와우는 블리자드가 플레이어 숫자를 공개하지 않을 정도로 최근 서서히 하락세였지만 지난 몇 주간은 급격히 추락하고 있다며 뭔가 굉장한 순간을 목도 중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 댓글은 천육백 개의 좋아요를 받았군요. 유저 우드스토비아는 와우는 좋은 확장팩과 나쁜 확장팩을 번갈아 출시하는 전통이 있었지만 어둠 땅은 나쁜 확장팩 다음에 다시 나온 나쁜 확장팩이라고 말했습니다. 더 최악인 건 플레이어와 컨텐츠 크리에이터들이 지적해온 많은 문제를 블리자드가 전혀 귀담아 듣지 않았다는 거라네요. 실바나스에 초점을 맞춘 스토리는 형편없었으며 그 게임 플레이어 스토리가 과연 패치로 고쳐질 수 있을지 유저들은 의구심을 품고 있습니다. 어둠 땅은 출시 이후 첫 메이저 패치까지 역대 최장의 시간이 걸렸지만 그 패치조차 기대에 못 미쳤고 버그로 가득했으며 미완성이었다는군요. 또 한 달 만에 와우에 벌어진 이 모든 사건을 보면 타이타닉이 빙산의 일각에 부딪힌 느낌이라고 합니다. 과거에도 컨텐츠의 부족, 매력적이지 않은 art direction과 테마 등등으로 나쁜 확장팩들을 출시한 전력이 있지만 와우는 늘 반등에 성공해왔습니다. 늘 어느 정도 희망이 있었고 코어 커뮤니티는 블리자드를 앞으로 나아가게 했죠. 하지만 이젠 커뮤니티도 포기한 느낌이고 누구도 블리자드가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지 믿지 못하고 있는 느낌이 든다네요. 아무튼 아까 일부 하스스톤 스트리머들이 신규 카드 공개를 보이콧했다고 알려드렸는데요. 비슷한 움직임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기사 보시죠.
코타쿠입니다. 일부 게이밍 웹사이트와 유튜브 채널이 액티비전 블리자드 게임을 다루는 걸 중단하다. 지난주 코타쿠는 유비소프트 싱가포르 스튜디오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자세한 폭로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엉망진창인 게임 개발 상황뿐 아니라 만연한 직장 내 성희롱도 폭로했죠. 지난주 수요일에는 캘리포니아 정부 기관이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성차별 문화로 고소한 걸 블룸버그가 보도해 파장이 컸습니다. 그러자 지난주 금요일 게임 완벽 공략 가이드를 출판하는 것으로 유명한 프리마 게임즈가 무기한 유비소프트와 액티비전 블리자드 게임을 다루지 않기로 선언했습니다. 기존에 출판한 가이드들은 남을 테지만 의미 있는 변화가 있을 때까지는 새로운 게임은 전혀 다루지 않겠다네요. 게이밍 뉴스와 분석 사이트 더 게이머도 액티비전 블리자드 게임을 다루지 않기로 했습니다. 현재 벌어지고 있는 사건에 대한 뉴스는 계속 다룰 테지만 그들의 게임은 다루지 않겠다고 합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진정한 변화의 모습을 보이고 가스라이팅 개소리를 중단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구독자 백이십사만의 인기 유튜브 채널 게임 엑스플레인은 각종 트레일러, 뉴스, 리뷰를 소개하는 채널인데요. 올해 내내 어쩌면 무기한 액티비전 블리자드 게임을 다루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 문화가 명시적으로 개선되기 전까지는요. 게임즈 레딧입니다. 회사의 성명은 혐오스럽고 모욕적이다. 거의 천 명의 전 현직 액티비전 블리자드 직원들이 공개 서한에 서명하다. 제이슨 슈라이어 기자의 트윗을 인용한 이 포스트는 레딧에서 오천사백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블리자드가 캘리포니아 정부 기관으로부터 성차별, 성희롱, frat boy 문화로 고소당한 이후 곧바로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반발했습니다. 특히 회사 중역 프랜시스 타운샌드는 사내 회신 통신에서 고소가 왜곡되었고 부정확한 사실관계와 맥락에서 떨어뜨린 스토리에 기반해 있다고 말했죠. 이에 대해 액티비전 블리자드 전 현직 직원들이 회사의 대응을 비판하는 공개 서한에 서명했습니다. 현재는 천오백 명이 넘는 직원들이 서명한 상태라는군요. 공개 서한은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성명은 혐오스러우며 우리 모두에게 모욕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수많은 전 현직 직원들이 어떻게 차별을 당하고 괴롭힘을 당했는지 자신의 경험을 증언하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 기관의 고소가 완전히 의미 없고 무책임한 고소라고 회사 측이 주장하는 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네요. 그러면서 공개 서한은 액티비전 블리자드 중역들이 이 문제의 심각성을 인정하기를 촉구했고요. 타운샌드가 여성 직원 네트워크 스폰서 임원 자리에서 내려올 것을 요구했습니다. 레딧 유저들은 공개 서한 서명에 동참한 직원들이 다음 정리해고 대상이 될까봐 걱정 중이더군요. 현재 서명에 동참하는 직원은 계속 느는 중이라고 하고요. 이천이십 년 기준 액티비전 블리자드 총 직원 규모는 약 구천오백 명입니다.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입니다. 밸브가 스팀덱 삼십 프레임 코멘트에 대해 더 분명히 밝히다.
며칠 전 스팀덱이 삼십 프레임을 목표로 한다는 뉴스가 게임 웹진을 휩쓸었는데요. 그게 일부 피씨 팬들 사이에서 꽤나 논란을 일으켰나 봅니다. 어제 밸브 개발자가 트윗을 하나 올려 그 의미를 더 명확히 했습니다. 삼십 프레임을 목표로 한다는 건 최소한으로 성취해야 하는 퍼포먼스 수준을 말한 거라는군요. 현재까지 테스트해본 모든 게임은 일관되게 그 기준을 만족시켰고 초과했다네요. 또 스팀 덱에는 선택적인 에프피에스 limiter도 들어갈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 스팀덱에서 몇 프레임이 나올지는 게임마다 또 유저가 어떻게 그래픽 세팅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 이 삼십 프레임 얘기가 생각보다 많은 논란을 일으켰는지 피씨 게이밍 레딧에서는 피씨의 강점은 그 순수 성능에 있는 게 아니라 유연성에 있는 거라는 포스트도 올라왔습니다. 삼십 프레임을 목표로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화를 냈던 유저들의 반박하는 글이죠. 스팀덱이 설령 특정 게임에서 이상적인 프레임을 희생할지라도 스팀덱은 피씨 유연성의 힘을 상징하며 피씨 게이밍에 입문하려는 새 유저들에게 가장 저렴한 하드웨어가 될 수 있다면서요. 한편 밸브 측은 아이지엔이 새로 공개한 영상에서 스팀덱의 독창적인 trackpad와 자이로 컨트롤을 시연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게임즈 레딧입니다. 데스도어가 출시 첫 주에 십만 플레이어를 넘기다. 레딧 유저의 게임평은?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데스도어는 아트 스타일, 레벨 디자인, 음악 모두 좋다고 말했습니다. 또 약간의 비밀을 더 발견하고 전투를 더 할 수 있는 엔드게임도 있다네요. 난이도는 극단적이지 않고 공정합니다. 전반적으로 게임은 짧지만 그리 비싸지 않고 또 아주 잘 다듬어져 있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인디게임의 완벽한 예시라고 하네요. 유저 아유오케이는 데스도어의 유일한 문제는 게임 메카닉이 너무 기초적이라는 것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너무 안전한 방향으로 갔다면서요. 또 게임 속 테마에 관해 더 많은 걸 기대했으나 보이는 게 전부였다고 합니다. 확실히 재밌게 했지만 좀 더 야심찬 프로젝트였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네요. 유저 퍼플 플러스는 메트로바니아가 요새 그토록 인기 있는데 데스도어 같은 젤다-like 게임이 더 많이 나오지 않는 게 놀랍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유저 마운트 뱅크는 내 추측으로는 젤다-like 게임은 보기보다 훨씬 만들기 어려워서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젤다 게임의 핵심은 레벨 디자인에 있는데요. 퍼즐, 던전 등등의 밸런스를 알맞게 구현하는 일이 어렵다네요. 피씨 게이밍 레딧입니다. 데스 스트랜딩은 오백만 카피를 넘겼다. 유저들은 여전히 헷갈리는 중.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데스 스트랜딩은 이제 출시한 지 꽤 됐지만 여전히 나는 출시 전과 마찬가지로 이 게임이 뭐하는 게임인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리뷰까지 보고 난 이후에도 말이죠.
그러자 유저 바이테크 알은 데스 스트랜딩은 실로 오랜만에 해본 가장 기묘하면서도 최고의 게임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대여정이라는군요. 유저 엑스타라는 데스 스트랜딩은 코지마 게임이라고 한 단어로 정리했습니다. 게임즈 레딧 유저 엔 공 지지와이도 이 게임은 코지마의 코소리를 참아줄 수 있느냐 없느냐로 호불호가 갈린다고 말했습니다. 게임즈 레딧입니다. Mortal Kombat 십일은 천이백만 카피를 넘겼다. 격투게임 시리즈 탑인가? 베스트 댓글러에 의하면 Mortal Kombat 십일이 천이백만 카피를 넘김으로써 전체 프랜차이즈는 칠천삼백만 카피를 팔았습니다. 비교해보자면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시리즈가 육천오백만 카피, 철권 시리즈가 오천백만 카피, 스트리트 파이터 시리즈가 사천육백만 카피 팔렸다는군요. Mortal Kombat 시리즈가 인기 있는 건 알았지만 다른 인기 격투 시리즈보다 더 많이 팔렸는지는 전혀 몰랐군요. 다른 유저들은 단일 게임으로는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이 가장 인기일 거라고 말했습니다. 이천만 카피가 팔렸다면서요. 게임즈 레딧입니다. 아마존의 New World 베타가 스팀 동시 접속자 이십만 명을 넘겼다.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closed beta인 걸 감안하면 실로 엄청난 숫자라고 말했습니다. 플레이어 대다수가 사전 구매로 베타 이용권을 획득한 거라면서요. 스팀 이십만 동접자는 패스 오브 엑자일이나 워프레임 같은 free-to-play 게임의 역대 최고 동접자보다도 많은 수치라네요. 아마존이 게임 업계에서 드디어 성공을 거둘 조짐을 보이는 걸까요? 게이밍 레딧입니다. 응. 야, 거기 너 새 게임을 사기 전에 갖고 있는 게임부터 끝내! 라고 아스카가 말하는군요. 이 포스트는 만 칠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내였습니다.